안녕하세요. 세상 멜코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해볼 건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야생을 할 거라니까요. 아니 근데 제가 아이템을 저기다 뭐 몇몇은 버려놔가지고, 아 잠깐만, 제작을 안 했지? 뭐 갑옷은 제가 크리에이티브를 맞췄는데 제가 <clears throat> 뭐였지? 어, 그거 뭐 현질해가지고 사가지고 요거 뭐 클래식이 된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좀 아, 아, 아시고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황금사과? 이건 못 참지. 황금사과도 필수니까. 황금사과 필요 없고요, 이제. 그러면 라이터도 만들고 아이템도 만들고 티엔티도 만들어주면, 일단 티엔티는 많이 만들어야지 좋거든요. <clears throat> 마인카트 그리고 뭐였더라? 어딨지? 좋은 게 뭐 만들 게 있나? 음, 일단 막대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방패, 방패 만들어야 돼요. 방패를 안 만들면 그냥 뭐 이상한 녀석들한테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불살 토템은 필요 없으니까 지금은 방패 끼고, 아 방패 애초에 끼져, 끼어져 있거든요. 아 이거 다 찼네 이거. 에헤이, 다 찼네 이거. 애초에 이딴 건 버려야 돼. 뭐 이상한 건 버릴게요. <clears throat> 이것도 버릴게요. 아니 뭐야. 아, 에? <clears throat> 뭐 이상한 것들 버리고 숫돌도 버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일단 먹을 건 필요하니까 안 버리고, 이끼 낀 거 버려. 이거 상자에 버릴게요. 상자. 어, 까비. 이걸 왜 버림? 화살 만들 건데. 참 막대기를 안 가져왔지만 안 만들었잖아. 그리고 레일은 혹시 모르니까 필요하니까 레일 만들까요?
철 괜히 낭비했나? 철 낭비했나 보노. 근데 너무 안 돼, 레일이? 그냥 레일로 도배됐어. <clears throat> 이거 어쩔까요? 레일로 도배됐는데? 이러면 보트 하나 만들고 낙법해야 되니까. 어, 잠깐만, 후회한다. 괜히 했다. 잠깐만, 상자에 뭐 버릴 거 있으면 버려야 해. 이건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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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그리고 화살을 만, 낚싯대랑 화살을 만들어줄게요. 화살을 왜 많이 만들어야 하냐? 바로 이 짓거리를 하기 위해서죠. 화살은 뭐 그냥 혹시 모르니까 적대적인 몹은 쉬움으로 바꾸겠습니다. 일단 쉬움으로 애초에 바꿀 거면 싸움을 잘해야 돼요. 제발 몬스터들이 있죠. 안 들켜. 몬스터들아 오지마, 오지마. 제발. 제발 몬스터들아 오지마. 오지마. 애초에 그냥 오지 말 거야 그냥. 아, 잠옷 쉬움으로 좀 무서운데? 몬스터. 아, 고민한 스켈레톤이다. 아, 까비. 좀 어쩌지? 안 돼, 그냥 평, 평화로움 가자. 그냥 여기도 평화로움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무서워가지고. 무서우면 평화로움으로 하는 게 좋죠. 뭐, 그렇죠. 횃불을 많이 설치했으니 이제 광질하, 광질할 필요는 없나? 없지. 당연히 광질할 필요 없지. 광질 뭐하라 해? 광질 뭐하람?
왜 광질? <coughs> 어차피 이미 있는데. 잠깐만, ruined portal 가면 될 거 아니야? 저기 마을 지나서 ruined portal이 있거든요. 이게 시드를 설정해놔가지고 제가. 이건 왜 놔뒀지? 이거 내, 내 조, 고작 내, 고, 내 조각상 만들려고 저러니까 그냥. 에? 이게 구형이니까 뭔가 좀 추억 돋기도 하고. 니 그 시절에 마크 했냐? 안 했음. 아니, 마, 그 시절은 마크를 안 했지만 뭔가 좀 디테일이 그래, 디테일이 뭐 예, 예전에 그랬, 그랬던 걸로 그냥 뭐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무기를 안 제작하고 왔네. 까비지. 아, 까비. 거길로 돌아가야 돼요. 에이, 몰라. 그냥 죽어, 그냥. 아우. 그냥 용암탕 가면 안 돼. 너 용암탕 가서 그냥 지옥 가, 그냥 너. <clears throat> 어차피 여긴 리스폰 가능합니다. 애초에 그런 걸 모르면 그냥 니들 뒤 그냥. 근데 이거 따라하면 안 됩니다. 용암탕 들어가면 진짜 죽어 썩어 터져요 그냥. 따라? 따라하면 그냥 뭐 자살으로 용암탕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 그냥 뭐 또 쓰레기인 거 넣어버리고 시작해볼게요. 부싯돌은 애초에 필요가 없으니까 쓰지 말고. 잠깐만, 무량동이가 필요한데? 음. 화살이 너무 많아. 그냥 화살 하나 빼자 그냥. 그리고 무기를 만들어야 하는데 다이아몬드 검, 다이아몬드 곡괭이, 다이아 도끼, 다이아 삽, 다이아 괭이. 그 외에 뭐 만들지? 내가 뭘, 뭘 만들려고 했더라. 재련대 가자. 재련대도 뭐 혹시 필요할지 모르니까. <clears throat> 어라? 제작대 버, 재련대 버그 걸림. 아니 왜 제작대, 재련대가 불쌍해. 이거 왜 자꾸 제작대라고 보는데. 아니 나 바보 아니야? <clears throat> 일단은 자 이제 광질을, 뭔 또 광질, 광질 같은 소리 하는 맨날. 아니 뭔 내가 맨날 광질 같은 소리를 하네 그냥. 너무 뇌절 반복하는 거 아님? 어, 네가 뇌절 중이잖아. 그렇네. 그러면 일단은 가자.
<clears throat> 아우, 뭐야. 아우, 물양동이 안 떴어요. 떠야죠. 어, 가마솥? 잠깐만, 철이 하나밖에 없네. 아, 까비. 철이 하나밖에 없네. 뭘, 뭘 쓰냐. 뭘 하냐, 난. 뭘 하냐고. 뭐, 속 시원하게 주민, 주민마을 테러하자. 주민마을 테러 가자. 여기서 티엔티를 터뜨려보는 건, 오, 도망가! 나이스. 속 시원하네요, 아주. 제가 원했던 모습이 바로 이런 거예요. 주민마을 테러하니까 속 시원하죠? 어, 까비. 어차피 아이템도 안 차. 왜 흙이 채워? 흙 완전 쓰레기임. 여러분, 흙을 사지 마세요. 그리고 주민마을을 불태워보겠습니다, 제가. 레스, 어? 석탄이다. 캐가? 쓰, 이건, 쓰레기는 모아놔야 돼요. 어? 이게 워낙 클래식이라 돈 좋은데요? 웃긴 게? 클래식이라 좋은데? 어? 이거 많이 봤었는데, 저런 광석. 저 다이아몬, 흑역사 있어요. 다이아몬드 캐다가, 마인크, 마크에서 다이아 캐다가 용암에 빠졌는데 크리에이티브를 핵 써가지고, 치트 써가지고, 저게 난 처음부터 고인물 아니었나? 아니, 내가 어- 애초에 고인물이었으면 그냥, 그냥 핵만 썼을 것 같아. 근데 핵 쓰는 건 안, 불법입니다. 핵 쓰면 욕, 그냥 조직이 욕먹어요. 그냥 님들이 그냥, 님들이 그냥 쳐 욕먹고 쳐 맞습니다, 그냥. 어, 뭐야, 이거. 왜 흙들이 지옥이야, 아주 그냥. 아, 왜 흙이 너무 많아요, 여기에. 애초에 주민마을의 흙덩어리 아닌가? 여튼, 여러분, 저처럼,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하지? 오, 거지? 크? 거지 같은 것. 아니, 내가 집을 그냥 초토화시켜버려가지고 거지가 됐네. 바보 주민이 거, 멍청이가 거지가 됐네. 멍청이 주민 거지, 이 거지 같은. 그냥 그지로 살아라. 내 할 바 아니다.
그냥 어디 갈 데가 있나? <clears throat> 대장간도 다 털었는데? 뭐긴 뭐야, 농작물 털어야지. 오, 잘했다. 어, 왜 독성 감자? 독감자 왜 나옴? 애초에 이게 그러니까 막 독감자가 맨날 나와. 오, 씨앗? 그러면 내일 하나 버리고 씨앗을 사자. 씨앗 가져가. 이제 자, 잘 자라 멍청이들아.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Ruined Portal로 갑시다. 웨스똥? 네, 네스똥 뭐야 진짜. 너무 뇌절 아님? 자, 맛있게 생긴 것들 먹으러 갑시다. 여기 Ruined Portal 있고요. 자, 여기 Ruined Portal 보이시죠? 여기로 가, 가겠습니다. 저 그, 저 세상 가려고요. 지옥이요, 지옥. 아, 네더요. 네더 간다고요. 저희 네더로 가자. 일단 흑요석이 많이 필요하니까 거기 흑요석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야? 오, 네더라이트도 초기로 바뀌었다. 우와, 이거 진짜 추억도 였던 것. 근데 뭔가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오. 이? 이게 돼? 안 되지. 이게 좀 캐는 게 느리지만 뭐 어쩔 수 없지. 황금이다. 황금티비 싫어요. 남기세요. 안티팬 되세요. 황금 악마를 안티팬 가, 황금티비 안티팬 가자. 잘, 잘 가. 자, 그러면 어?
어? 됐다. 자, 그럼 네더로 갑시다. 글린이를 만나러. 또 베타입니다. 베타 아니신 분들, 분들은 저랑 친추 못함? 아, 친추는 할 수 있는데 같이 플레이 못하죠. 근데 노그, 어? 근데 극혐으로 생겼네, 지형. 극혐이야, 그냥, 지형이. 너희, 너희한테 화풀이 할게. 죽어. 죽어. 이 돼지들아. 근데 참고로 피글린들은 돼지가 맞기 때문에 그냥 뭐 돼지족입니다. 그냥 마오리, 죄송합니다. 인종차별해서 죄송합니다. 그냥 뭐 그냥 피글린들이 호글린들, 호글린들 잡는 건 같은 돼지가, 가, 돼지가 돼지를 잡는다는 거예요. 아니, 호글린은 멧돼지고 글린이들은 그냥 돼지구나. 오호. 자, 여기. 여기 고문할게. 야, 일로와. 더 줄게, 더 줄게, 더 줄게, 더 준다고. 오, 좋은데? 필요 없고. 가죽? 왜 이러면 됐냐, 이것들아? 음, 이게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왜 저딴 것밖에 없냐. 석영? 좋지? 아, 쓸모가 없네. 아, 이것들이야? 딸랑 이거라고? 자, 어, 이건 이거라도 쓰자. 어, 브릿지알 블럭이. Blackstone? 이 무덤에서 갑자기 이래 좀비 아니야? 오, 살려주세요. 어, 얘네부터 죽여야지. 어, 그 돼지, 저 멧돼지 놈들부터 죽여야지. 돼지고기 먹어요. 어, 딸랑 이것밖에 안 줘? 필요 없고. 다시 갑, 석영이 굳이 필요 없고 그냥 갑시다. 오, 황금은 버리지 맙시다. 금, 금을 가지고 가고 이제 가자!
이제 제가 지옥을 갔다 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라 할지 내 뭐긴 뭐야 엔드 차원 가야지. 잠깐만, 나 진주를 안 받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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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야, 나 죽어! 나 죽는다고! 오, 살았고. 자, 이제 가면 되겠지? 오, 여기 죽을 뻔했네. 땅, 죽을 뻔. 오! 아니. 여러분, 그러면 저는 노동이나 하고 있을게요. 그럼, 였던 초바.